안녕하십니까. 아이캠퍼 강북전시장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음, 오늘 작업할 내용은 낚시 매니아이신 고객분을 모셨어요. 포드레인저 랩터 차량을 거의 한 이 년 정도 지금 끌고 다니셨는데 위에다 이제 텐트를 올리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슬라이딩 커버가 이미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어, 저상랙이라 그러죠. 저상랙을 올릴 거예요. 애니커스텀 레인저 전용 저상랙을 올리고 요 위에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미니 랩토 도장된 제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안착을 하기 위해서 홀 가공을 하나 해야 되는데 이제 자리를 잡고 있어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컨베이어 벨트는 이제 텐트 쪽에 요게, 요게 들어가지고요. 이 와셔가 들어가지고 어, 금속하고 이제 맞닿는 부분에 얘가 잡아줘서 안정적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줄 겁니다. 얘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컨베이어 벨트라 그러죠. 중장비들하는 벨트인데 굉장히 견고하고 밀림을 방지하는데 효과가 있어요. rack 작업을 할 때만 이제 이런 방식을 적용을 하고 있어요.
얘는 구공팔이. 얘하고 얘하고 같죠? 쟤는 틀리지만 이거 하나로 다 열려요. 세팅을 해놨어요, 그렇게. 그래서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나중에 키를 두 개를 다 잊어버리는 일이 생기더라도 네. 걱정하지 마시고 이 번호나 이 번호 중에서 아무 번호나 불러주시면 맞춤 세팅이 돼서 키가 옵니다.
아, 예.
그리고 열쇠를 두 개를 드리는데 두 개를 다 차에다 두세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보통 하나 집에 두고 하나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러지 말고 두 개가 다 차에 있어야 되는데 차에 따로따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잊어버렸을 때 비상키를 꺼내요. 같이 있으면 같이 잊어버리면 진짜 가서 고생하실 수 있어요. 다 펴놓은 상태에서 키를 잊어버리면은 철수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비상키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나 봤더니 자동차 등록증 봉투에다가 많이 넣어놓더라. 거기 손을 잘 안 타잖아요. 비상키예요. 그리고 여는 방식은 여 옆에 보면은 보이시죠?
네네.
이렇게 되면 얘가 제껴져요.
아,
이렇게 걸리는 걸리는 거고, 얘를 제끼면은 와이어가 이탈이 됩니다.
아, 예.
근데 잠글 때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한번 열었다 닫으면 얘가 지금보다 좀 빡빡해질 거예요. 그때 되면은 이렇게 해서 걸으려고 그러면 이게 걸리는 거예요. 얘가 움직이니까 잘 안 되는 거죠. 얘가 빡빡하게 배가 불러 있으니 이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요건 요령껏 하시는데 만약에 힘들면은 이렇게 아예 여기서 해서 걸고서 올린 다음에 키를 넣어서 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보시죠. 그리고 와이어 이탈, 그리고 걔는 잠가버리세요. 덜그럭거리니까. 그렇죠. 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아주 얇아요. 그러니까 요 얇은 데를 올리는 건데, 그렇죠? 그냥, 그냥, 그냥 밀어 올리는 것보다는 차는 밟을 때가 많아가지고 뭐 하나 발판 하나 밟은 다음에 올라가서 요 끝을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조금만 틈, 당기면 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올려주시면 어느 정도만 올라가면 쇼바가 끌고 올라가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건 새 제품이기 때문에 이 벌크로가 되어 있는데 꼭 이렇게 안 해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해놓으셔도 되고. 자, 쭉 당겨 주십시오. 끝까지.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요거를 제끼고 사다리를 열을 때는 이렇게 세워야 돼요. 한번 해보시죠. 사다리 각도로. 오로지 확장판을 버틸 수 있는 건 사다리예요. 이렇게 버텨줘야 돼요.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얘, 얘 잡으려면은 얘 살짝 이렇게 올라가도.
완전히, 완전히 평면으로는 안 잡혀요. 여기서 당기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살짝 들리는 느낌이 조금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평면으로 맞춘다고 이렇게 하지 말고 요, 요 사다리가 좀 서 있는 상태에서 맞춰주시면 돼요.
사다리가 잘 안 빠지고 잘 안 올라갈 때 있어요. 특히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삐뚤었잖아요. 이걸, 이걸 나중에 발견하고서 가리 잡으려면 안 올라갈 거예요. 껴서. 그때는 초기화 시킨다고 생각하시고 밑으로 털어주는데 그냥 빼지 말고 지그재그로. 자, 여기 보세요. 제가 이제 왼쪽으로 털으면 움직였죠. 자, 이거 보세요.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툭툭 치면 그냥 쑥 빠져요. 그 다음에 이제 막 사용을 하다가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얘를 빼는데 여기 반칸에 딱 걸려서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힘으로 빼지 마시고 밑에 칸을 살짝 움직이세요. 그래서 같이 빼세요. 예. 그리고 조금 전에 한 칸 반이잖아요. 그럼 사장님 같은 경우는 한 칸하고 그냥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렇죠? 반 칸만 해놓고 싶을 때, 아니면 한 칸만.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올린 다음에 얘를 잡고 얘를 끝까지 빼시면 한 칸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되는 거고, 지금은 반 칸이니까 한 칸 반이니까 사장님은 이 상태고요. 얘를 끼울 때는 여기에요. 이게 끝에 가서 딱 닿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빗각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딱 닿는 느낌이 있어요. 그럼 거기서 얘를 잡아서 여기 주머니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다 넣어주셔도 되고 요 구멍에, 단추 구멍에다 넣어주셔도 돼요. 여기다 놓고 만약에 얘 어닝을 치게 되면, annex를 치게 되면 지퍼로 쓰니까 다 다 걸리죠. 그럴 때는 얘를 여기다가 해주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얘도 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 모든 기준은 운전석 쪽이에요. 자, 이쪽이 조수석, 이쪽이 운전석인데 바깥쪽 스킨은 운전석 쪽 지퍼를 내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안쪽 스킨은 운전석 쪽 지퍼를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운전석 쪽 지퍼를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접을 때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폴대를 쓰지만 폴대를 안 쓰는 기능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블라인드. 끈이 있어서 얘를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착 올라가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있죠, 요거. 스위치 눌러서 쭉 당겨서 여기다 매듭을 줘놓으면은 고정돼요. 이렇게. 요 처지는 게 신경 쓰이면은 얘는 다시 돌돌 말아서 요거하고 여기 끈 있죠. 얘를 묶어 놓으시면 돼요. 특히 요거를 많이 쓸 때가 요 앞쪽일 거예요. 요 앞쪽에 아시죠? 지붕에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폴대를 안 쓰게 되면 그냥 요렇게만 놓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얘는 여기 아랫단을 딱 들면 요거예요. 여기다가 여기도 끝에가 딱 들어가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얘는 아까 폴대 여섯 개 중에서 긴 거예요. 짧은 게 앞에 거, 긴 게 뒤에 거. 그렇죠.
해놓고. 자, 그리고 나서 얘를 보면은 지금 한 장인데 모기장이랑 붙어 있어서 두 장이에요. 이렇게 쓰면 간편하니까. 하긴 여름에는 얘는 놓고 이제 얘만 쓰면 되잖아요. 근데 아까처럼 이거 따로 놓으면 보기 싫으니까 묶어놔도 되긴 하는데 그냥 한 장으로 묶어놓는 게 좋죠. 그리고 스킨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메쉬창인데 수납 공간 주머니, 안에서 쓰는 주머니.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얘는 약간 구분이 되어 있죠. 이렇게 벌크로로 이렇게 찍찍이처럼 되어 있는데 안, 요 안쪽에 얘가 한 장 더 있어요. 근데 걔는 벌크로가 없어요. 그냥 한 장만 있는데 얘는 뭐냐 하면은 제 손이 여기서 나갑니다. 바깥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공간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는 뭐냐면 하나의 통로예요. 사장님이 캠핑이나 낚시를 하시면서 냉방이나 난방하고 관련된 배관 호스 같은 거 있죠? 두꺼운 거. 그 전선은 따로 있어요. 전선은. 이리 가도 되지만 요 밑에 구멍이 따로 있는데 배관 호스 같은 건 두꺼우니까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끌고 들어올 수가 있죠. 적재함을 열어놓고 여기서 끌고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뭘 안에서 뭘 돌리면서. 근데 요게 똑같은 게 앞에 또 하나 있어요. 예, 근데 사장님께서는 아마 여기다가 뭘 돌리면서 호스를 연결하기 좋을 거예요. 특히 픽업자들은. 그리고 나서는 안에서 요 천을 갖다가 이렇게 눌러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밖에서는 얘를 벌크로로 정리를 해주시면 마감이 되죠. 그런데도 한겨울에는 한기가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틈이 있으니까. 그럴 때는 타월 같은 걸로 별도로 한 번 더 눌러서 감싸주세요. 얘도 역시 블라인드 기능이 있는데 아마 여기는 이 블라인드 기능을 많이 쓸 겁니다. 특히 이것 때문에. 그쵸? 그래서 차마다 차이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했을 때 긁힐 거예요. 살짝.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괜찮다 싶으면은 넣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죠. 여기도 걸리고 하니까 얘는 가능하면 여기는 쓰지 마시고 요 블라인드 기능이 있는 걸로 써서 요걸 돌돌 말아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지금 지퍼 정리를 안 하고 이 끈이 없어요. 그러면 만약에 얘를 닫잖아요. 스킨이 옆으로 확 밀려 나올 거예요. 그러면 손으로 허우적대면서 얘를 정리해야 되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이 작은 끈은 너무 세게 당기지 마세요. 진짜 세게 당기면 얘는 끊어져요. 왜냐하면 요만한 끈을 갖다 거기다 매듭을 지어놨으니까 얘는 옆에 탄창에 배가 불러질 거예요. 에어가 차니까. 나가야 될 구멍이 없잖아요. 아까 지퍼를 우리가 좀 덜 닫았죠. 그리로 빠져나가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같이 당기셔도 돼요. 그래서 배가 부르잖아요. 지금 얘를 이렇게 축 쳐주고 당기고, 예, 그리고 당기고, 예.
바람 빨려고 좀 기다렸다가.
텀은 좀 주셔서 에어가 좀 빠져나갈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부터는 쇼바가 가라앉을 거예요. 그러면은 자, 살짝 나오는 거 이런 건 원래 안 나와야 정상인데 뭐, 템포 놓쳤어요, 제가. 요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밑에 단들은 얘는 여기서 항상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닫히면서 얘는 없어져요. 그리고 이쪽도 한번 봐주시고, 오케이. 여기도 끄트머리에 어, 나온 거 살짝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끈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끈을 자르려고 하다 보면은 힘들어요. 이 여러 가지 그냥 계속 흘러내려요. 그러니까 끈은 짧게 잡아서 한 덩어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한 덩어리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열쇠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제 한번 잠가 볼게요. 이것도. 자, 풀어서 얘를 걸어 주셔요. 네. 열쇠를 열고 제끼고, 그 다음에 한번 열쇠 때문에 걸리니까 그거는 요령껏 빼셔도 되고 돌리셔도 되고. 근데 자꾸 하다 보면 이게 안 빼고 해도 돼요. 자, 거기서 걸리지 않으면 얘를 잡아서 당기세요. 걸렸어요? 아, 오케이. 그 다음에 키를 예, 잠그시고, 예. 만약에 여기다가 베개도 넣고 전기장판도 넣고 하다 보면 얘가 배가 부르잖아요. 요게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안 되면 이걸 열을 이렇게 잡아 당기고 얘를 먼저 거세요.
예.
이제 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얘 걸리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열린, 열린 상태에서 올라가서 잠그셔야 돼요. 자, 지금 뭐 여유가 있죠. 이렇게 이 정도면. 근데 이제 짐이 하나 더 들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아유, 아유 하면서 이제 닫을 거예요. 빡빡하게. 그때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레인저 랩터 블랙 차량에 애니커스텀 low rack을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미니 랩터 도장된 제품을 올리고 고객님께 모든 설명을 마치셨습니다. 그 사용하시면서 뭐 궁금하거나 잘 안 되는 일 있으면 전화 주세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설명했어요.
네.